아, 박영훈 선수는 거기가 있다는 뜻이었네요.
여기 뭐가 있을까요?
왜냐하면 백이 지금 여기가 다음에 이렇게 치받게 되면은 끊겨요, 이 돌이.
네.
그럼 여기가 선수라고 한다면
아, 연결이 되는,
이, 여기와 여기는 맞북이고 흑이 이 백을 계속해서 잡으러 가려면 오직 이거거든요.
음, 패네요.
여기 패가 있거든요. 근데 팻감은 뭐 백이 패, 살자고 하는 팻감은 워낙 많기 때문에 예, 여기 이렇게 둬서 사는 게 있다면은 안 되네요, 흑이.
네.
지금 한승주 선수도 지금 이수를 깜빡한 것 같아요. 지금 약간, 약간
아,
예, 얼굴 표정이 음, 어이없는, 아, 이런 게 있었구나 하는 그런 표정을 지었습니다.
음, <laughs> 네.
예, 패나서는 안 되죠. 패나면 안 됩니다. 이 백을 감싸고 있는 흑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안 되죠, 그건.
네. 아, 팻감, 패로는 버티기 힘들겠습니다.
예, 잘 안 될 것 같은데요. 예, 지금 약간, 예,
네, 표정이요. 한승주 선수가 잠시 웃음을 지었었는데요.
예, 승부가 거의 날 것 같은데요.